존경하는 오십일만 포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이동 효곡동 출신 미래통합당 이석윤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오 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서재원 의장님과 한진욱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지속 가능한 발전과 시민의 행복, 그리고 코로나십구로 인해 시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하여 애쓰고 계시는 이강덕 시장님을 비롯한 우리 시 이천삼십 명 공직자분들, 그리고 의료진과 자원봉사자 여러분의 큰 노고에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우리 시의 미래인 포항 청년들에게 실효성 있는 정책들을 적극적으로 개발하고 추진해 주실 것을 촉구하고, 앞으로 무엇을 해 나갈 것인가를 다 함께 고민해 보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청년고용촉진 특별법에서의 청년 범위는 만 십오 세 이상 이십구 세 이하로 정하고 있으나 국고보조사업의 경우 삼십구 세까지 포함하여 이에 대한 명확한 기준은 없지만 이천십칠 년에 제정된 포항시 청년기본조례에는 청년을 만 십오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의 인구는 지난 이천십오 년 오십이만 사천육백삼십사 명으로 정점을 찍은 후 매년 감소하여 올 사월 말 현재 기준 오십만 오천이백구 명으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만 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 청년 인구는 이천십오 년 십육만 칠천이백칠십육 명에서 올해 사월에는 십사만 삼천육백삼십사 명으로 이만 삼천육백사십이 명이 감소하였고, 수치로만 보면 매년 사천칠백 명이 포항을 떠나고 있습니다. 참으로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출산율의 감소와 교육, 취업 문제 등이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경제적인 어려움과 함께 청년들에 대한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정책과 복지가 너무 부족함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포항시에서는 재작년부터 잡고 일어나라 청춘이라는 슬로건으로 청년에 대한 지원을 시작하여 기업들과 연계해 인턴을 통한 정규직 전환 기반 조성과 중소기업 청년 일자리 지원 사업, 사회적 경제 청년 일자리 지원, 청년 복지 행복 도우미 사업 등을 시행하고 있으나 대부분 일자리나 취업 중심의 정책들로서 대다수 청년들은 그다지 체감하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도 청년 관련 예산은 마흔한 건에 백육십일억 원으로 우리시 당초 예산 이조 구십삼억 원 대비 영 점 팔 퍼센트로 일 퍼센트도 채 되지 않습니다. 올해 청년기본법이 제정되어 오는 팔월 시행을 앞두고 정부를 비롯하여 많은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저성장 시대의 취약계층이 되어버린 청년들을 위한 다양한 정책들을 구상하고 개발하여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몇 가지 정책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가칭 포항형 청년 기본소득을 적극 검토해 보시고 도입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기본소득에 대해서는 여러 의견이 있고 정책의 타당성부터 재원 마련 등 여러 논란도 있으며 따라서 신중한 논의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이 바로 골든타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도움이 꼭 필요한 청년들에게는 그야말로 단비이자 활력을 줄 것이며 포항에서 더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아울러 코로나십구 긴급재난지원금 지급 이후를 보듯이 지역 경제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둘째, 청년정책 전담부서를 신설할 필요가 있습니다. 경상북도의 청년정책관을 비롯하여 대전광역시 청년가족국 청년정책과, 경상남도 여성가족청년국 청년정책추진단 등 광역지자체뿐만 아니라 경기도 안양시와 부산시 북구 등 많은 기초자치단체에서도 앞다투어 이미 청년정책부서를 만들어 운영하거나 신설을 추진하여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셋째, 우리 시 각종 위원회에 보다 많은 청년들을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시길 바랍니다. 제출한 자료를 보면 현재 포항시 위원회 수는 폐지위원회 두 개 포함 총 백삼십사 개이며 전체 위원 수는 천팔백칠 명입니다. 이 중 청년위원 수는 오십일 명으로 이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하며 그나마 학생들과 멘토 대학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동참여위원회 위원 삼십 명을 제외하면 백 명당 한 명 정도입니다. 지금부터라도 그간 소외되어 왔던 청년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듣고 소통하여 이들의 다양한 의견을 정책 수립과 추진에 방해할 수, 반영할 수 있어야 합니다. 포항의 미래이자 청년이며 청년들이 따라갈수록 우리 시의 앞날은 점차 어두워질 것입니다. 오늘도 포항 청년들은 앞날의 꿈을 키우며 도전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다해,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강덕 시장님을 비롯하여 이 자리에 계시는 많은 분들께서 이들에게 격려와 용기를 북돋아 주시고 기를 팍팍 살려주시길 이 자리를 빌려 간곡히 바랍니다. 이상으로 본 의원의 오 분 자유발언을 모두 마치며 끝까지 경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